자, 안녕하세요. 살만한 집을 소개시켜드릴 살집TV입니다. 오늘 저희가 부천시 괴안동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왔습니다. 한개동 10층 건물 23세대로 되어 있고요. 좌측 주차 보시면은 일렬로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대형차 타시는 분들은 가장 적합한 집이라고 생각하고요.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데요. 분양가가 기존 분양가 대비 8천만 원을 할인했습니다. 건축주가 마진을 포기했고요. 3억 7,500, 방 3개, 화장실 2개, 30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곡역 인근에서는 가장 저렴한 아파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정남향 구조로 되어 있어서 햇빛도 굉장히 잘 들고 있습니다. 실입주금은 약 6,500 정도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굉장한 장점인 것 같고요. 딱 한 세대만 진행하는 특가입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가시죠.
안 들어와요.
아, 안 들어와요?
아니요, 저기가 너무 밝아서 남향이라서 안 들어와요.
네. 고장이 난 거죠?
아니요. 안 고장났다고.
남향이라서 안.
너무 밝아서 안 들어온다고.
남향집은 좀 안 살아봐서. 자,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부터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보시면 신발장은 5칸으로 굉장히 크게 되어 있고요. 전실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 있고요. 차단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쭉 들어보시면 슬라이딩 3연동 중문 되어 있고요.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이고요. 거실 3.5, 2.85m 굉장히 좀 괜찮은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 오늘 현장은 정남향 구조로 되어 있어서요. 해가 엄청 잘 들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 층수가 지금 저희 2층인데도 해가 이만큼 들어오거든요. 위로 올라갈수록 더 해는 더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TV art wall 자리인데 뭐 TV 같은 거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는 우물 천장형으로 되어 있어서 좀 넓은 층고가 좀 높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쪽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이고요. 주방 보시면은 이제 디귿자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딱 식탁 자리 쓰시면 딱 좋을 것 같고요. 위에 상부장, 하부장, 위에 밥솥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깊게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3구짜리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여긴 특이한 게 손잡이가 있네요. 수납장이다.
그렇죠, 그렇죠. 요즘에는 이렇게 뭐 터치식이나 이런 게 많은데 저 아날로그 이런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냉장고장인데요. 지금 키친핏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키친핏 필요 없으신 분들은 포도와 김치냉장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수납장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첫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아, 근데 해가 너무 잘 든다. 첫 번째 방이고요. 2.85, 2.3m 충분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여기는 책상 이렇게 놔져 있는데요. 뭐 침대 놓고도 책상 놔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해가 굉장히 잘 되는 거 보이실 것 같고요. 이쪽은 이제 그냥 일반 베란다 창고 개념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닫혀 있구나. 넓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이고요. 2.15, 2.75 굉장히 좀 길게 뽑아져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해 잘 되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쪽은 이제 긴 형태로 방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필요하시면은 시스템장 깔끔하게 짜셔서 딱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뒤쪽 공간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서 공간 활용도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메인 욕실. 메인 욕실은 이제 깔끔합니다. 해바라기 수전 있고요. 거울장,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3, 4인 가족 사용하시는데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쪽에 안방이고요. 3.6, 3.3m 안방으로도 굉장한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방은 워낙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킹 사이즈 놓고 화장대 놓고 시스템은 조그만 거 짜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 부부 욕실. 부부 욕실도 무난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거울장, 수납장까지 있고요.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한 구조입니다. 뭐 샤워하기에는 공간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크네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다용도실 있는 공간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다용도실도 굉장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워시타워 두고 옆에 이제 조그마한 장, 수납장 같은 거 해서 창고 같은 걸로 쓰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환기창이 엄청 큽니다. 거실만한 사이즈의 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부천시 계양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보여드렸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되어 있고요. 30평형으로 굉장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금액대가 지금 3억대예요. 3억대면 주변에 빌라, 오피스텔 가격이랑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파트 등기에서는 가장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합니다. 역곡역도 역세권으로 되어 있으니까 빌라나 주거용 오피스텔 고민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실입주금도 굉장히 적습니다. 6,500 정도면 가능하다고 하니까 그것도 굉장한 매력을 생각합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시면 오늘 현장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남향이니까 안 좋지 않을까?